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일 한자 70번째, 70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글자는 이 글자인데요. 특히 이번에는 간략본 영상을 따로 만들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짤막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상세한 설명을 원하시는 분들은 해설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글자는 차, 다, 차, 차. 그러니까 다와 차라는 글자, 독음을 모두 가지고 있는 아주 특이한 글자입니다. 우리 술의 차, 술의 거자도 있었죠. 우리 독음 중에. 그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원래의 글자는 쓴바귀 도자에서 변형이 된 것이다. 쓴풀이라는 곳에서 나중에 중당 시기쯤에 중국의 그 당나라 있죠. 중당 시기쯤에 이 글자가 사용되기 시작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글자는 왜 독음이 두 개일까요? 다른 나라는 독음이 보통 하나씩입니다. 중국의 자, 그 다음에 뭐 홍콩, 타이완, 마카오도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일본 쪽에서도 오차, 차 이렇게 되는데 가끔 사나 나가 있는 것 같긴 해요. 대신 우리는 다를 훨씬 많이 쓰죠. 이 다라는 표현은 결론 말하면 티, 복건성 쪽의 민남어인 때가 유럽으로 해상 교역로를 통해서 전파된 결과가 티 혹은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영어는 보통 영국 쪽, 미국 쪽은 tea라고 얘기하죠. 대신 튀르키예, 그다음에 인도 쪽에서는 차이 혹은 차, 포르투갈도 뭐 샤라고 얘기하는데 이것은 육로인 실크로드를 통해서 중국어 발음인 차가 전파됐기 때문입니다. 하나는 때, 하나는 차라는 것이 각각 해상 교역로, 그다음에 육상 실크로드를 통해서 전파가 됐는데 우리는 이것을 다 그리고 차라는 두 가지 독음으로 다 쓰고 있는 아주 특수한 경우죠. 상당히 재밌는 부분입니다. 자, 차, 다, 차, 차자를 활용한 단어를 간단하게 살펴보고 컨텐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반사, 차반사 아니죠. 그다음에 다비식, 다비, 차비 아니죠. 차방 아니고 다방. 그다음에 차과 아니고 다과. 홍차, 하지만 홍다가 일단 국어사전에 더 한자를 쓰는 것 중에는 제대로 실려 있습니다. 그다음에 달에, 그리고 차례. 그래서 이게 왜 차가 아닌 다로 발음을 해야 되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해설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다반사, 다비, 차방, 다방, 다과, 홍다, 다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금일 한자 70번째 시간에는 발음이 독음이 두 개인 차, 다, 차, 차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간략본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좀 더 자세한 설명을 원하시는 분들은 말씀드린 대로 해설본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오늘 설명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